안녕하세요, 피쉬앤집스입니다. 오늘은 수원 용인 인근에 사시는 일반인분들이 수산물을 도매 가격에 가까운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수산물 도매업체들을 방문 분석 리뷰해 보았습니다. 영상은 총 2편으로 제작될 예정이며 1편에서는 도매업체들에 대한 특징, 그리고 장단점에 대한 소개, 그리고 2편에서는 취급 품목, 가격 비교, 끝으로 종합 분석에 대한 내용을 담을 예정입니다. 그럼 함께 보시죠. 여러분들은 생선회 및 수산물을 구입하려면 어느 곳을 가시나요? 여기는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대형마트, 수산물 시장, 횟집 포장 또는 배달, 수산물 스마트 스토어, 그리고 인터넷 카페나 밴드 등을 통한 산지 직송 등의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은 바로 수산물 도매 납품업체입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 많은 분들이 수산물 도매업체에서 일반인에게 과연 소매 판매를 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가능한 부분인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생길 수 있을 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도매업체에서도 소매 판매가 합법적으로 가능하고 꽤 많은 도매업체들이 도매 납품과 일반인분들 대상으로 소매 판매를 겸하는 도소매 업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수산물 유통 경로는 산지, 도매업체, 소매업체, 일반인이란 유통과정을 거치게 되어 여러분들의 식탁으로 올라가게 되지만, 최근 몇 년 사이로 인터넷 카페, 밴드 등을 통한 산지 직송 거래 활성화 및 노량진 수산시장과 가락시장을 중심으로 수산물 도소매 판매가 활발해졌고, 일반 소비자들도 보다 저렴한 가격에 수산물을 구입하려는 smart consumer가 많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불법은 아니지만 거래업체와의 상도덕상의 문제로 소매 판매를 하지 않던 도매 유통업체들 사이에서도 점점 도매 유통과 소매 판매를 겸하는 판매 행태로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매업체를 이용한 수산물 구입의 장점은 산지에서 공수된 수산물 및 활어를 가장 신선한 상태에서 구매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활어 및 수산물의 원물을 도매에 가까운 가격에 구입할 수 있다는 점, 손질 비용을 추가 부담하면 갑각류의 찜이나 활어의 손질을 받아 포장이 가능하다는 점, 또한 호객행위로부터 자유롭고 정확한 원산지 표기, 시세에 따라 변동되어 업데이트되는 가격표 게시, 그리고 0점이 잡힌 저울을 통한 정량 측정 등의 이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단점으로는 도매 납품을 메인으로 하다 보니 일반 구매자들에 대한 불친절이나 서비스 마인드의 부족, 그리고 방문 포장 외엔 따로 택배나 배달의 방식을 운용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난 편하게 집에서 배달받아 먹고 싶어, 손님은 왕이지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매 방식이 안 맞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수산물을 좋아하시고 발품을 조금 하더라도 싸게 구매를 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로 수원 경희대 인근에 위치한 보령 활어 유통입니다. 전경은 보시다시피 일반인 분들에게 알려지기 힘들 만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령 활어 유통은 소매를 거의 하지 않는 도매 납품 위주의 업체입니다. 하지만 제가 소개드리는 이유는 일반인들도 활어 및 수산물을 원물 상태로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소매 판매를 거의 하지 않지만 알고 찾아오는 일반인들에게는 열려있는 그런 업체죠. 이곳은 원물 구매는 가능하지만 회 포장 코너가 없기 때문에 직접 집에서 손질하실 분들에게만 해당되고, 그 밖에 갑각류, 어패류, 문어, 낙지 등을 싸게 구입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곳은 일반인 분들에게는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만 사장님께서도 소매 판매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 더 나은 환경으로 발전하리라 기대해보는 업체입니다. 두 번째로 세류역과 병점역 사이 1번 국도 옆 도로상에 위치한 선창수산입니다. 수원, 용인, 화성 인근의 도소매 업체 중에 가장 핫한 곳으로 활어 원물 구입이 가능하고 회포장 코너를 운영하기 때문에 키로당 5,000원가량의 손질 비용을 부담하면 손질을 맡겨 회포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이버 밴드에 매일 업데이트되는 가격표, 댓글에 대한 빠른 답변, 적절한 사후 처리 및 개선 등을 통해 도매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일반 소비자의 만족을 위해 노력하는 업체입니다. 하지만 장점만 있느냐? 단점도 있습니다. 최근 몇 달 만에 급속도로 밴드 회원수 및 일반 소비자의 수요가 급증해서 수요에 대한 대응력이 따라가지 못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주말 몰리는 시간대에는 많은 인파로 번잡하고 주차 공간이 부족해질 때가 있으며 예약 판매 대응 부족이나 재고 소진으로 인한 헛걸음을 하실 수가 있으며 회 손질 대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단점에 대해 꾸준한 개선 노력을 하고 있으며 고객 감사 이벤트, 그리고 사회 기부 등을 하는 등 긍정적인 부분이 많은 업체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다음으로는 수원 신갈 IC 부근에 위치한 활주로 수산입니다. 이곳도 수원의 선창수산과 마찬가지로 도매 납품 및 소매 판매를 겸하는 업체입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에게 활어 원물 판매를 하지 않고 오직 손질하여 판매하는 방식을 고수하고 있어 저같이 원물을 구입하여 직접 손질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쉬운 부분이 있는 업체입니다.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고 있지만 거의 업데이트되지 않고 있으며 일반인분들에게는 판매하는 소매 가격은 손질 가격이 포함되어 있는 키로 단가를 매장 내 가격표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인상적인 부분은 전체 수조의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이며 대형 수조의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 다수를 보유하고 있어 대방어와 같은 헤엄을 쳐야 오래 살 수 있는 어종들의 보관 상태가 아주 우수합니다. 수조 해수와 같은 경우에도 매우 깨끗한 수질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 활어 컨디션에 있어 긍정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끝으로 세류역과 병점역 사이 1번 국도 옆 도로상 선창수산에서 1번 국도 도로 반대편에 위치한 연세수산입니다. 앞서 소개드렸던 선창수산이나 활주로 수산보다 훨씬 알려지지 않은 조개속 진주와 같은 업체입니다. 선창수산과 거의 유사한 시스템으로서 활어 원물 구입이 가능하고 회 코너를 운영하고 있어 키로 5,000원의 손질 비용을 부담하면 손질을 맡겨 회 포장을 해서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밴드를 운영하고 있지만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아 잘 알려지지 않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사실 수산물을 사랑하는 저 또한 연세수산의 존재 자체는 알고 있었으나 막상 가보지는 못했는데 이번 영상을 촬영하면서 꽤나 큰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우선 첫 번째로 가격 경쟁력이 우수한 편이고 수조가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인지도가 아직 덜하기 때문에 붐비지가 않아 상당히 쾌적하였습니다. 그리고 제일 인상적인 부분은 카운터 및 활어 수조 쪽 직원들 모두 친절하다는 점입니다. 또한 고급 활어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 보유하고 있지 않지만 사장님께 하루 전 말씀드리면 구해주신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밴드가 있기는 하지만 업데이트가 거의 되지 않아 가격표를 참고할 수 없다는 점이 아쉬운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반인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수원, 화성, 용인 인근의 도매업체 4곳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내부 수조 영상 및 가격 비교, 그리고 종합 분석을 해보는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